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어, 어떠한 정서 반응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트레스 상황은 어디에나 있지요. 어, 인간관계 속에서도 있고 또 어느 조직사회에서 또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싫어하는 것을 누군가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싫어하고 좋아하는 거는 각 그 사람들마다 예, 자유이고 권리겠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그 누군가가 싫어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면 그건 조금 잘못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왜? 어, 나와 모든 사람이 똑같은 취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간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다양한 정서 반응을 느끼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또 나는 싫어하는데 상대가 나를 좋아해서 음, 나에게 많은 에너지와 또 시간을 투자하면서 나에게 뭔가 기대를 한다면은 그것도 역시 스트레스가 되겠지요. 네. 어, 그러니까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각 사람에게 있어서 권리이고 또 자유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어, 뭐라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스트레스 상황에서 어떠한 정서 반응이 일어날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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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연구의 결과를 보면은 어, 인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다양한 정서 반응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도 우울한 정서와 불안한 정서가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어, 내가 어떤 스트레스 상황에서 그것을 대처할 능력이 없다면 일단 어, 거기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래서 어, 놀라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어떤 무, 무기력함을 느끼거나 뭐 수치감, 드물게는 어, 병적으로 어, 고양된 기분이나 무감동, 무기력 상태도 어, 나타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정서 반응은 어, 스트레스와 상황에 미루어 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요. 그런데 개인이 처한 상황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어, 저희 구독자로부터 이렇게 그 댓글도 받지만 가끔 전화를 받, 받을 때가 있는데요. 어, 오늘도 또 며칠 전에도 어, 제가 예전에 그 전호원 씨에 관련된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요. 어, 그때는 제가 그 미국에서의 어떤 그 영상을 우연히 접하고 어, 멀, 그러니까 면대면이 아니지만 좀, 어, 좀 이렇게 정서적으로 안정을 시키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이 있던 차에 또 많은 분들이 어, 그분을 좀 도와달라는 댓글을 많이 보내셨어요. 제가 칠백 통이 넘는 어, 댓글을 받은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댓글의 주요 내용들이 아, 교수님 도와주세요. 누구누구가 지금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고 또 상담이라는 것은 면대면으로 해야 되는 거지만 또 이제 오랜 그 경륜과 경험에 있어서 어 이렇게 면대면을 안 하더라도 그분이 이렇게 방송에서 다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참고로 해서 원격으로 이제 상담 치료를 했던 그런 영상을 몇 개 올렸는데, 또 그 영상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분들이 많이 있었지만 또 개중에 또 몇 분은 아, 그 영상에 대해서 좀 내려달라, 아주 강력하게 최근에 어, 그분에 대한 영상은 어, 그분과 관련된 영상은 모두 내려달라, 이렇게 강력하게 요청을 하셔서 어, 일단은 다 내렸습니다. 제가 한 여덟, 아홉 편? 한 열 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저장하고 내린 게 아니라 그냥 다 내렸어요. 그래서 어, 몇 개를 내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어떤 분이 하여튼 한 네 차례 정도 저에게 댓글로 이렇게 보내셨어요. 어, 그분과 관련된 영상은 다 내려라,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어떤 분은 그런 영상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끼지만 또 어떤 분은 그런 영상이 어, 좀 안 좋은 그런 측면으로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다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던 하던 분이 어, 대부분이었죠. 그 중에 한두 명이 이제 그런 영상을 보냈는데 또 그분들의 그 생각도 저는 존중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 내렸는데 오늘 그 저기 전화를 주신 분은 교수님 요즘에는 왜 그분에 대해서 영상을 안 올려주셔서 또 이렇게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는 아무런 댓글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 혹시 뭐 영상을 찾아보니까 영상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한두 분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서 그분과 관련된 영상은 모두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음, 한 열흘 전에 그분, 어느 분이 강력하게 요청을 하시고 이제 그 댓글을 보고 그냥 바로 내렸습니다. 그, 그러고선 저도 이제 스트레스 상황 속에 있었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트레스 상황에서 어떠한 정서 반응이 나타나는가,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다 내렸다고 해서 어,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그런 영상에 대해서 고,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지만 또 한두 분은 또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지요. 그래서 그분들의 그 생각을 저는 모두 존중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영상이 지금 다 없어졌어요. 그분에 관련된 영상은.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그런 전화를 하시고 또 문자로도 제 전화번호를 아시니까 이렇게 문자로도 남기시고 그랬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피드백은 안 했지만 오늘 이 영상으로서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어, 그분에 대한 영상은 이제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어떤 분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서 그냥 다 내려졌다는 것을 어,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 또한 요즘에는 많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또 성경 공부 열심히 하시니까 네, 뭐 부족한 제가 돕지 않아도 그분이 능히 어, 자신을 잘 돌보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믿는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그 스트레스 상황, 그러니까 저도 한동안 스트레스가 있었어요. 그런 어, 굉장히 강력한 댓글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뭐, 뭐 몇 초도 주저하지 않고 바로 내렸습니다. 아마 십 초도 안 걸렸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불안은 인간이 위험에 직면할 때 가장 흔히 경험하는 정서죠. 그러니까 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어떤 정서적인 반응이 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한 열흘 된 것 같습니다. 열흘 전쯤. 어, 그런데 왜 영상이 다 없어졌어요 하고 전화가 오니까 제가 오늘은 네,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뜻은 없습니다. 예, 그분이 잘 자신을 돌보고 있고 하니까 어, 부족한 제가 어, 이렇게 원격으로 어, 무슨 도움을 드리는 일은 안 해도 된다는 판단하에 어, 영상은 다 내려졌다는 것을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스트레스를 그 자신이 수용하지 못했을 때, 아, 저도 그 당시엔 스트레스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데 스트레스가 왔지만 바로 어, 몇 초 안 걸렸어요. 뭐 길어야 일 분? 어, 왜 이런 댓글을 저한테 강력하게 요청하실까? 도대체 누굴까? <laughs> 혹시 그분 본인인가? 아니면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가 그럼 어, 어떤 사람은 어떤 행동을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떠한 행동을 싫어할 수도 있는 것이 다 개개인의 자유이고 권리니까 그분의 의견도 저는 어, 존중한다 이런 마음으로 어, 다 영상을 내렸다는 그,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겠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대체 어, 누굴까 이렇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좀 받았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가 왔을 때 내가 이것을 수용하지 못하거나 대처 능력이 부족하면 어, 그 다음에 오는 정서는 불안입니다. 근데 이제 저는 바로 인지를 했고, 아, 뭐 싫어하는 분이 있다면 오케이. 그러고서 이제 내렸기 때문에 어, 불안까지는 경험을 안 했지만 어, 저에게는 그 높은 스트레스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안은 막연히 느끼는 불편감으로부터 오는 건데, 어, 어떤 뭐 심한 두려움이라든가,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 두려움을 주는 거죠. 스트레스와 함께 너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할 거야, 이제 이런 거죠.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사람이 살다 보면. 자, 심한 두려움과 공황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불안장애 속에는 어, 공황장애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범불안장애라 그래가지고 어, 불안장애에는 포함된, 요즘에 현대인들은 이 불안장애가 상당히 많죠. 근데 그 불안장애의 하위 영역으로 들어가면 공황장애, 공포장애, 그러니까 이렇게 어, 댓글로 막 공포를 심어주는 거죠. 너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한다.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어, 이제 그렇게 보내는 거죠. 어, 사실 저는 처음 받아봤어요. <laughs> 그런 댓글을. 어, 불안장애에 포함된 공황장애, 그리고 공포장애, 그리고 강박장애, 사회공포증, 그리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이런 모든 것들이 범불안장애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불안이라는 감정은 어, 이게 이제 어떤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우울증과 불안증으로 이제 가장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불안은 어, 어떻게 보면은 음, 어, 자신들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공격적이면서 어, 이렇게 두려움을 주는 어, 그런 어, 말하자면 뭐 글쎄요, 이런 용어를 써도 될까요? 뭐 협박? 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자신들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 있다. 아, 그분의 의견도 내가 존중하자. 그래서 큰 뭐 스트레스는 없었지만 잠시 있었습니다. 어, 뭐지 도대체? 뭐 이런 거. 자, 그래서 부, 불안은 정서 반응과 함께 어, 이제 이게 심해지면 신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나죠. 최근에 저희 상담센터에 중학생인데 어, 이렇게 이제 불안을 호소하는, 이제 친구 관계에서 오는 불안을 호소하는 그런 상담 사례가 있었습니다만, 어, 부모님 상담을 통해서도 또 본인의 상담을 통해서도 어, 좀 어, 심한 불, 불안 장애를 어, 가지고 도저히 학교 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러서 일단은 어, 정신건강학과에 진단을 좀 어, 권면을 해서 지금은 어, 제가 그 학생이 이제 입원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께서 잘 치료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요즘 현대인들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요. 학생들도 친구 관계에서 어떤 그 인간관계 속에서 집단 그 또래 친구들 관계에서도 어떤 상황 상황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대처하지 못하고 어 거기에 이제 이렇게 몰입해서 많은 두려움과 어 불안을 느끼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공황장애라도 공황장애나 다른 어떤 뭐 공포장애 이런 것으로 이제 연결되기도 하고요. 어 뭐 그것이 또 잘못돼서 섭식장애, 거식증 이런 걸로도 연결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어, 그 이렇게 불안이 오면은 우리가 일단은 병적 불안, 그러니까 우리 보통 현대인들이 생활 속에서 느끼는 건 병적 불안은 아니죠. 그냥 스트레스죠. 근데 이제 이게 심해지면은 병적 불안은 심적 갈등을 억압하게 되고, 그리고 일련의 이제 방어 기제로서 불안을 직접적으로 어, 경험하지 않도록 어, 하지만은 억압된 불안과 적개심이 강박 증상으로도 나타나고 또 공포 증상으로도 어, 나타날 수 있다는 그런 것이 연구 결과입니다. 어, 불안이 여러 가지 변형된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그런 것을 우리가 병적 불안이라고 하는데, 이 병적 불안은 어, 불안이 독립적으로 주된 증상이죠. 어, 그렇게 나타나지만 다른 심리적인 혹은 신체적으로, 신체적 장애로 어, 동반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병원에 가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불안장애에 포함된 아까 말씀드린 공황장애나 공포장애나 외상후 스트레스, 강박장애, 사회공포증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범불안장애에 속하는데, 이전에 여러 사람들이 독립적으로 연구되고 기술되었던 것이 점차적으로 통합되어서 어, 오늘날 이렇게 그 불안장애라는 어, 용어로 어, 세계 정신의학 진단 기준표 디에스엠 지금은 파이브로 나왔죠. 그래서 거기에 진단 기준표에 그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담센터를 찾는 중학생 혹은 초등학생들까지도 이렇게 집단 또래 친구들로부터 어, 많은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그것이 또 이렇게 불안, 우울로 이어져서 또 정말 그 약물 처방까지 받아야 되는 그런 어, 정도로 이르는 그런, 아, 아동들, 청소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스트레스 없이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건강한 스트레스는 우리들의 어떤 삶의 활력소가 되기도 하지만, 어, 이렇게 어떤, 어, 글쎄요, 협박? 아니면은, 어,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상당히 공격적인, 어, 그런 댓글 또는 그런, 어, 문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죠. 자, 여러분, 어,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이렇게 그분의 영상이 다 없어졌다고 오해하지 마시고, 네, 어, 그런 이유에서 그냥 내려졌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부족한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누군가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영상이 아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데 글쎄요, 여러분들이, 어, 어떤 그 필요가 있으면 댓글로 보내주세요. 어, 이런 컨텐츠에서 이런 부분을 좀, 어, 영상으로 만들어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또 이렇게 부족한 저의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또 이렇게 많은 댓글 보내주시고 격려와 지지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을 만나면 인사가 행복하세요. 그리고 이제 만나, 만나는 동안 참 행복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그분의 그 인사말이 오늘 생각나는데, 네, 저도, 어, 여러분 구-, 구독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님들과, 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을 받을 때 참 행복했고요. <coughs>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지지와, 어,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명희였습니다.